자, 오스만 제국이 나옵니다. 천삼백 년대지. 천삼백 년대에 누가? 오스만 투르크입니다. 알겠죠? 오스만 투르크가 투, 투르크가 뭐 했어? established, 수립을 했다고 하는 거지. 뭐를 수립했어? 또 다른 무슬림, 그치. 이슬람 제국을 뭐 했다고? 세웠다고 하는 거죠. 오스만 투르크 사람이지. 그 오스만 rulers, 뭐?
음,
rulers 지배자들이지. 지배자들이야. 그럼 오스만의 지배자들이 여러 명이야?
아니?
여러 명일 수 있지. 그럼 어떻게 하는 거야? 나라 맨 위에서 지배하는 애 왕이지.
네.
근데 그 밑에서 지배하는 애들 뭐라 해? 군주 이런 거 있었을 거 아니야, 그치? 그 rulers를 말합니다. 그 군주들이 called sultans 뭐요?
술탄이라고 불려진.
어, 이 술탄이라고 불려지는 거야. 얘는 영화 같은 거 보면 술탄이라고 하더라고. 걔네 대빵, 이 오스만 군주 있지, 걔네들. 걔네를 술탄이라고 불러. 오케이? 아, 그 다른 나라에 뭐 부르는 것처럼, 뭐 영국의 대빵 수상이라고 부르는 것처럼 얘네를 뭐 술탄이라고 부르는 거야.
네.
그래서 술탄이 불렸던 오스만의 군주들이 took 뭐 했다고?
가졌다.
뭐 가졌어. 콘스탄틴폴이라고 하는 지역을 천사백오십삼 년도에 뭐 했어? 가져갔지. 그리고 made 뭐 했다고?
만들었다.
만들어버렸네. 그것을 뭘로 만들었어? 오스만의 수도로 만들었다고 하는 거겠죠.
오스만의 수도.
그래서 by the 안 읽을게. 천육백 년대까지 오스만 제국이 included 뭐 했다고?
포함했다.
포함했어. Most of the Southwest Asia니까 아시아 대부분의?
남쪽.
그치. 아시아의 어디야? Southwest니까 남 서쪽이겠지.
음.
남서쪽을 어떻게 했어? 다 가져갔다고 하는 거겠죠.
네.
포함했어. 그리고 stretched 뭐 했다고? 뻗어나간 거지. into 어디로 뻗어나간 거야? 어떤 부분인데 여기 땅 얘기하니까 땅이지. 뭐의 땅입니까? Eastern Europe이니까 동유럽과 most of the North Africa니까는 그치.
동. 북아메리카.
북아메리카 거의 다 어떻게 했다고? 뻗어나갔다고 하는 거지. 영토를 어떻게 했다는 거야?
점령.
확장했다. 그치. 점령 확장했다라고 하는 거겠죠. 오케이?
네.
However 잘 잡아놓으시고, 그러나 하지만 political struggles 정치적인 뭐 하는 거야? struggles 투쟁, 분쟁이지.
네.
그 다음 corruption 부패지, 부패. 그 다음에 rivalries에서 rival이 뭐야? rival 어, 경쟁이야.
경쟁자.
이게 그 경쟁을 쓰는 거야. 경쟁자. 이 경쟁이야. 그 경쟁들. 누구랑 경쟁이야? With other countries니까 다른 나라와 경쟁이겠지.
다른 나라.
지들끼리 정치적인 투쟁, 싸움과 부패와 다른 나라와의 경쟁이 주어 이만큼 잘 보이지? 이만큼 주어져?
네.
경쟁이 slowly 천천히 weakened 어떻게 했어?
약해졌다.
약해졌다, 약화시켰다.
시켰다.
여기 목적어 있지? 타동사 형태로 쓰는 거지. 그치? 형용사 em 붙여가지고 동사로 만드는 거잖아. 뭐뭐 하게 만드는 거지. 그래서 뭐 했어? 약화 시켰다고 하는 거겠지. 타동사입니다. 잘 나가다가 지들끼리 싸우고 부패랑 다른 나라 경쟁 때문에 약화 시킨 거지. 거기 전체를, 왕국을. Over time, 시간이 지나면서 ethnic minority, minorities에서 ethnic이 무슨 뜻이야?
민족을.
맞아. 민족의. minorities는 누구게? minor, minor. 소수, 소수를 말하는 거야. 그럼 뭐겠어? 소수 민족이겠지?
네.
소수 민족이야. Within the empire, within the empire borders 어디에?
네.
Border. 그치. 그 제국의 어디야? Border. 경계선이니까 뭐겠어? 국경 정도 보면 되겠지. 거기 안에 있는 누가? 소수 민족이 또한 뭐 하기 시작했어?
일.
Push하기 시작했지. For independence.
독립성.
그치. 독립을 위해 push하기 시작한 거지. 그래서 push for를 합쳐가지고 요구하다라고 써. 알겠죠? 뭐 하기 시작했어? 요구하기 시작했지. 뭐를? Independence, 그들의 뭐를? 독립을 요구하기 시작했지.
네.
During World War First, 일 차 세계대전 동안에 Ottoman Empire가 fought, 싸웠다고 하는 거지. On losing side, 어디서 싸웠어? Losing. 지는 편이겠지. 지는 쪽에서 싸웠다고 하는 거야. 일 차 세계대전 동안에. 잘 보이죠?
네.
그 다음 after the war, 뭐 한 후에? 전쟁이 끝난 후에 General, 여기서 general은 누구게? 장 장군이야, 장군. 장군인데 뭘로 이름 지어진 거야? 무스타파 케말이라고 이름 지어진 이 장군이 took over the government, 정부를 took over 했네. 뭐 했다고 하는 거야? 맞춰봐. 때려. Take over 뭐 한 거야?
집에.
어, 비슷해. 맞아. 이렇게 가져간 거야. 정부를 뭐 했다고 하는 거야? 장악했다라고 하는 거겠지. 알겠죠? 그러니까 이게 take over 하면은 이렇게 받는 거야. Take over, 인계 받는 거야. 이렇게 받는 거야. 이렇게 take over, 가져간 거야. 인계 받았어. He created the Republic of Turkey. 그는 뭐 했다고?
창립.
그는 만들었어. 뭐를 만들었어? 터키 공화국이지. Republic 하면은 터키 공화국을 만들었어. 그리고 수립했지. 뭐를? 그거의 수도를 어디에? 앙카라라는 데 수도를 만들었다고 하는 거겠지. 그래서 Beyond Turkey, 터키를 넘어선 former Ottoman territories include Iraq, Syria, Libya, blah blah, Palestine became controlled 됐네. 그럼 뭐를 넘어서는 거야? 터키를 넘어서서 former는 무슨 뜻? Former는 전이지, 전. 전이죠. 후자는 뭐야? 뒤에. 뒤는 뭐야?
뒤.
응, 뒤. 전자 후자 할 때 former, 그 다음 뭐 써?
Latter를 쓰지. 이게 후자야. Former가 전자고, 알죠? 이런 거 씁니다. 여기서 내기 나빠. 알아놓읍시다. 전 누가, 전 뭐가, 오스만의 뭐? Territories 뭡니까? 영?
또,
그렇지. 영토가 including 뭘 포함하는 거? 이라크, 시리아, 레바논 그리고 팔레스타인을 포함하는 형용사로 쓴 거지. 이 전 영토가 became controlled 어떻게 된 거야?
집에,
그치, 조종된 거지, 지배된 거지. 누구에 의해서? Great Britain이니까 어디요? 영국과 프랑스에 의해서 조종이 됐다라고 하는 거겠지. 오케이? After World War Second, 이 차, 이 차 세계대전 후에 these regions가 gained 뭐 했다고? 얻었다고 하는 거지. 뭐를 얻었어?
독립.
독립을 얻었다고 하는 거겠지. 끊고 얘는 물어보기.